안녕, 친구들. 우린 지금 농촌체험 캠프를 하러 왔어. 강물에서 물고기도 잡고 포도도 따고 <laughs> 정말 재미있는 하루였어. 하지만 <laughs> 너희들, 이게 무슨 짓이니? 뭐 어때? 이런 장난 없이 캠프가 무슨 재미가 있니? 우리 또 다른 애들 놀리러 가자. 좋았어. 아, 정말 못 말리는 애들이야.
아유, 이봐, 학생.
네?
저쪽 버스 정류장까지 이 집 나르는 것 좀 도와주겠어?
네, 할머니. 짐 이리 주세요. 아이고, 무슨 짐이길래 이렇게 무겁지?
<laughs>
아휴, 겨우 다 왔네. <laughs>
고맙다. 참 착하구나. 자, 이건 심부름값이다.
정말 재밌었어. <laughs> 야, 저기 봐. 우리 저 할머니도 놀려주자. <laughs>
<laughs>
그랬더니 그 할머니께서 고맙다며 용돈도 주셨어. <laughs> 이거 봐. 어? 이게 뭐지? 이상하다. 분명히 돈을 받았는데. 아, 꼭 여우한테 홀린 것 같아.